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재우의 MLB전당 1968년 이후 최고의 포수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느덧 랭킹 7위를 소개해드릴 순서가 됐고요. 7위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버스터 포지입니다. 뭐 잘 아시잖아요. 제 최애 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대표하는 슈퍼스타였었죠. 좀 은퇴를 일찍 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올해 나이가 이제 37살이니까 조금만 더 뛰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요. 2008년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1라운드 전체 5번으로 지명했던 아마추어 시절부터 워낙 명성이 높았던 선수예요. 선수 생활은 불과 아까 메이저리그에서 12년밖에 뛰질 않았습니다. 1301을 한 경기 나오면서 통산 타율 3할 1리, 통산 딱 1500안타를 쳤어요. 거기에 158개의 홈런, 729타점에 663득점. 역시 신인왕 MVP 출신의 월드시리즈 반지를 3개를 끼웠죠. 7번의 올스타, 5번의 실버슬러거, 그리고 역시 골드글러브와 타격왕도 차지한 적이 있는 아주 화려한, 길진 않았습니다만 짧지만 아주 굵은 선수 생활을 한 거죠. 자, 조지아주 리스버그 출생이에요. 사남매 가운데 맏이로 태어났고, 이 버스터는 물론 본명이 아니에요. 전부 다 우리가 버스터 포지로 알고 있는데 본명은 제랄드 포지입니다. 버스터는 어린 시절에 야구하는데 장타를 너무 잘 쳐서 아버지가 버스터 뭔가 빵빵 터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별명을 붙여준 거를 본인이 사랑해서 과거 치퍼 존스처럼 그냥 본인의 이름, 공식적인 이름으로 활용을 한 거죠. 아까 조지아주 출생이니까 팬이 어디냐? 당연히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팬으로 성장을 했어요. 학교 시절에는 풋볼, 축구, 농구, 야구를 다 했다 그러고요. 고등학교 3학년 시절에는 주로 투수와 유격수를 봤었는데 이때 성적이 놀랍습니다. 5할 4푼 4리에 46타점. 대단한 성적이죠. 그리고 투수로서는 어땠냐면은 10승 1패에 1.53의 기가 막힌 성적을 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반에 올라와서는 역시 4할 6푼 1리에 40타점. 그리고 그 시즌에 홈런을 14개를 치면서 학교 기록을 갈아치웠다고 합니다. 투수로서 기록은 더 기가 막혀요. 12승 무패에 평균 자책점 1.06이었다고 하니까 투수로서의 재능도 엄청났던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조지아주 챔피언십 시리즈 결승에까지 팀을 끌고 올라갔는데 상대 팀의 학교의 주전 간판은 누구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제이슨 헤이워드가 역시 조지아주 출신이거든요. 제이슨 헤이워드 학교하고 결승에 붙었는데 헤이워드 학교가 승리를 하면서 우승을 했다고 해요. 버스터 포지는요, 나중에 여러분 포수하실 때도 상당히 영리한 평가를 들었는데 고등학교 때 운동만 잘한 게 아니라 공부도 잘했대요. 고등학교 때 졸업할 때 학점이 3.94를 받아가지고 같은 동년배 302명이었었는데 졸업할 때 전체 4등으로 졸업했답니다. 대학을 그래서 이제 플로리다 주립대, 야구 명문이잖아요. 플로리다 주립대를 가고 1학년 때는 또 유격수로 뛰었어요. 근데 유격수로 뛰면서 너무 잘해서 1학년 All American에 선정이 됐었고요. 이때 성적이 3할 4푼 6리, 홈런 4개. 2학년 올라가서, 그러니까 포수로 전향한 게 좀 늦어요. 대학교 가서 2학년 때부터 전담 포수가 된 겁니다. 근데 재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포수로 전향한 지 1년 만에 자니 벤치 어워드에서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뛰어난 재능과 적응력을 보여줬다고 해요. 미국 그 아마추어 야구 선수에게 주는 최고의 상 골든 스파이크 어워즈의 수상자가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결국은 2008년도 샌프란시스코 1라운드에 지명을 되게 되는데, 원래 고등학교 졸업할 당시에서도 당시 그 엔젤스가 지명을 했었대요. 했는데 50라운드에 지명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가질 않죠. 그 대학을 3학년까지 다니고 탁월한 기량으로 샌프란시스코와 1라운드 계약을 맺게 됐는데, 그 당시는 샌프란시스코 팀 기록이에요. 신인 선수에게 무려 620만 달러의 계약금을 주고 계약을 하면서 빠르게 성장합니다. 프로 들어온 지 1년 만에 트리플 A까지 바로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주전 포수가, 여러분 그 야디에르 몰리나 형 있죠? 벤지 몰리나 선수가 주전 포수였는데 이 선수가 부상당하면서 2009년 9월 11일 날 데뷔를 합니다. 그 제가 첫 타석 기억이 나네요. 워낙 이 버스터 포지 선수의 명성이 높았기 때문에 첫 타석 딱 봤는데 구로다 히로키 선수 기억나시죠? 구로다 선수에게 첫 타석에 삼진 당해서 제가 좀 아쉽네 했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자, 2010년에 일단 트리플 A에서 출발은 하게 돼요. 하지만 5월 29일 날 call-up이 되게 되고, 버스터 포지에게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한 달 뒤 벤지 몰리나를 텍사스 레인저스로 트레이드를 시킵니다. 그 이후부터 이제 꾸준히 주전 포수를 한 거죠. 자, 그리고 7월 10일 날 워싱턴 내셔널스전부터는 신인 선수잖아요. 4번 타선에 투입이 되기 시작해요. 그 시즌 성적 3할 5리, 홈런 18개, 67타점을 기록하면서 신인왕에 당당히 이름을 올립니다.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고교 시절에 주 챔피언십 시리즈 결승에서 헤이워드 학교에게 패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해 본인 포지는 신인왕을 받는데 그 시즌 신인왕 2위가 제이슨 헤이워드였어요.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가 먼저 지명을 했고 헤이워드는 고향팀인 애틀란타가 지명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신인왕에서는 이제 이게 바뀐 거죠. 어떻게 보면 명함이. 그러면서 샌프란시스코 선수로서는 통산 6번째 신인왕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 그 계보를 버스터 포지가 이어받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공교롭게 그 시즌에 애틀란타 브레이브즈와 디비전 시리즈를 갖게 되는데 여기서도 3할 7푼 5리라는 호성적, 월드 시리즈 2010년도 신인 때인데 3할을 치면서 월드 시리즈 우승 반지를 끼게 됩니다. 이때 이제 본인이 마이너스 같이 졌던 메디슨 범가너 선수와 4차전에 배터리를 이루게 되는데요. 신인 배터리잖아요. 월드 시리즈에서 이렇게 신인 투포수가 배터리를 이루고 나온 경우가 1947년도 요기 베라와 스펙 셰이란 선수 이후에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듬해 2011년도 버스터 포지의 큰 활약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때 홈플레이트에서 플로리다의 스캇 커즌스 선수와 충돌을 하면서 발목이 골절되는 큰 부상을 당하고 시즌을 마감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제 보편화됐잖아요. 그 예전에는 막 3루주자 막 이렇게 뛰어 들어오다가 홈플레이트에서 약간 고의적으로 포수에게 강하게 충돌해서 공 떨어뜨리는 낙구를 유도하는 게 버스터 포지의 부상 이후에 그렇게 고의적인 충돌, 홈플레이트의 충돌은 불법이 된 거죠. 그 지금도 이게 버스터 포지 룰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제 2012년 6월 13일 그 당시 또 에이스였죠. 맥케인 선수의 메이저리그 통산 22번째 퍼펙트 경기의 포수와 주인공은 바로 버스터 포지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첫 번째 올스타에 뽑히면서 3할 3푼 6리, 24개 홈런, 타격왕, 실버슬러거, MVP까지 차지를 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사실은 그 팀 동료, 그 당시에 중견수 보던 멜키 카브레라 선수가 3할 4푼 1리로 타율 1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그리고 사실은 이 선수가 거의 타격왕을 차지하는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금지 약물 복용 사실이 드러나면서 50경기 출장 정지를 당하게 되고 결국은 타격왕의 영광이 버스터 포지에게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타격왕에다가 지금 MVP까지 됐잖아요. 내셔널리그에서 포수 타격왕 마지막이 1942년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당시 보스턴 브레이브스의 어니 롬바르드 이후에 처음으로 내셔널리그 포수 타격왕이 탄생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시즌 좌투수 상대 타율이 무려 4할 3푼 3리였었고요. 디비전 시리즈 그때 신시내티 레즈 상대로 멜 레이토스 선수에게 만루 홈런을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포수가 플레이오프에서 만루 홈런 친 게 과거에 요기 베라 그리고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에디 페레즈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월드 시리즈에서도 슈어저 상대로 홈런 뽑아내면서 월드 시리즈 우승을 달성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서 2013년 3월달 8년에 1억 6,700만 달러라는 샌프란시스코 역사상 최고액을 받고 계약을 맺게 되고요. 이제 훗날 이제 이거는 이제 포수, 조 마우어 선수에 이어서 포수 부분에 있어서는 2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시즌에는 7월 13일 린스컴 선수의 노히트 경기에 포수가 되기도 해요. 또 본인 두 번째 올스타 이 시즌도 2할 9푼 4리 홈런 15개 72타점. 여전히 준수한 성적을 냈다는 거죠. 자, 그리고 2014년도 7월 13일 애리조나 상대로 범가너와 함께 만루 홈런. 이게 재밌죠?
투포수가 다 만루 홈런을 친 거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제는 사라졌습니다만 범가너 선수 정말 방망이 잘 치는 선수였잖아요. 이 기록은 제가 알기로는 좀 유일무이하죠. 그 경기에 나왔던 선발 투수와 포수가 전부 다 만루 홈런을 같이 기록한 유일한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시즌도 3할 1푼 1리에 22개 홈런, 89타점, 그리고 짝수 깡패답게 세 번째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게 돼요. 자, 그리고 피트 로즈 이후에 딱 두 명밖에 없었죠. 신인왕 받고 MVP 받고 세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를 낀 두 번째 선수가 됩니다. 자, 그리고 2015년도에는 또 크리스 헤스턴 선수의 노히트 경기를 주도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카를로스 루이츠 그리고 보스턴의 제이슨 베리텍 각각 노히트 경기를 4번씩 포수로서 잡아줬었거든요. 그에 이어서 3위에 올라 있습니다. 자, 2016년도에도 2할 8푼 8리 14개 홈런 80타점 그리고 올스타의 네 번째로 뽑히게 되고요. 골드글러브는 본인이 처음으로 받게 돼요. 2017년도에도 다섯 번째 올스타. 뭐 타율이 뭐 떨어진 적이 없어요. 이때도 3할 2푼, 홈런 12개, 67타점, 실버 슬러거 받고요. 근데 이제 버스터 포지가 좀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는 게 2018년부터예요. 2018년도에 엉덩이 수술 받으면서 74경기밖에 출장을 못하게 되고 2019년도에 돌아왔습니다마는 이 엉덩이 수술 후유증이 있으면서 114경기 나가서 2할 5푼 7리, 가장 낮은 타율에 홈런도 7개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이거 버스터 포지가 엉덩이 수술 받은 이후에 완전히 하락세에 접어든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은 2020년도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메이저리그가 60경기 정규 시즌 플레이밖에 하지 않았잖아요. 이때 버스터 포지는 뛰질 않습니다. 아예 본인이 뛰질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아마 몸을 좀 더 추스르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2021년 다시 돌아와서 자이언츠 역사상 최초입니다. 포수로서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고 1000경기 출장을 하게 되고 본인 7번째 올스타가 됩니다. 이에도 기록이 3할 4리 18개 홈런 56타점. 이게 기록이요. 69년도 이후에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마지막 시즌, 그러니까 2021년이 버스터 포지의 마지막 시즌이에요. 그래서 더 아쉬웠다는 거예요. 나이도 그때 좀 젊은 나이였었고 조금 더 뛸 수 있는 선수 아니었나 싶었는데 이 시즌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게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1969년 이후에 본인의 마지막 해에 3할을 친 선수가 버스터 포지 포함해서 딱 6명밖에 없습니다. 그 선수 루 블러, 윌 클락, 로베르토 클레멘테, 데이비드 올티즈, 커비 퍼켓, 바로 버스터 포지 딱 6명입니다. 이 선수 다 전부 다 대단한 선수들이었잖아요. 그리고 포수로서는 역사상 최초예요. 은퇴하는 마지막 해 3할을 기록한 유일한 포수고요. 마지막 시즌에도 도루 저지율이 31.1%였습니다. 이거 전체 4위였고요. 또 디비전 시리즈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다저스의 워커 뷸러 선수 상대로 맥코비 커브로, 그러니까 우타자가 밀어서 맥코비코 그 만으로 떨어뜨린 최초의 선수가 되기도 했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시즌에 본인 통산 5번째 실버 슬러거까지 차지하게 돼요. 자, 지금 현재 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보드 멤버, 우리로 치면 이사회죠. 이사회에 모두 30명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 한 명입니다, 버스터 포지는. 그리고 고교 시절에 본인의 사귀던 여자친구와 결혼해서 지금 남녀 쌍둥이 있고 또 딸 2명도 입양을 해서 사남매 아주 유복한 가정을 채우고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버스터 포지 선수가 큰 부상이 두 번이 있었기 때문에 좀 빠지는 기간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선수의 기량이라든가 그러니까 모든 걸 감안했을 때 조금 더 길게 선수 생활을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만은, 어찌만 짧지만 아주 강렬한 이미지, 그리고 월드시리즈 우승을 3번이나 이끌었던 주전 포수로서 버스터 포지는 아마 영원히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